찬미예수님, 2021년 6월 30일 연중 제13주간 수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말씀의 노엘신부입니다. 신학생 때 언젠가 피정지도를 오신 한 신부님께서는 저희에게 사도신경을 종이에 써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분명 미사 때에는 막힘없이 술술 외워지던 사도신경이었지만 막상 종이에 적어보려고 하니 제법 어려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 문득 미사 안에서 지금 내가 기도문을 습관처럼 외우면서 미사를 보고 있지는 않았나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거룩한 미사 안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직접 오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이 마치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그저 하나의 예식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멀리서 지켜보는 것만 같은 마음으로 기도문들만 습관처럼 외우며 미사를 보고 있지는 않았나 돌아보게 된 것이죠. 마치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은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과 군중들 사이를 가로막고 가운데에 서서 하느님의 아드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으십니까? 라고 외치던 마귀 들린 사람들의 목소리와 같이 이 신앙생활의 익숙함은 또 하나의 유혹이 되어 우리를 찾아와 매일의 새로움으로 다가오시는 주님 앞에서 그저 우리를 무덤덤한 제3자로 만들고 있진 않나 돌아보게 됩니다. 신앙생활이 익숙해질수록 보고 듣고 배움으로써 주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더 많이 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익숙함과 앎이 주님과 나의 직접적인 만남이라는 차원으로 넘어가지 못한다면 언젠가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신앙생활이 주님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고 스스로에게 묻게 되는 유혹이 찾아올 수도 있겠죠. 그러한 유혹이 찾아왔을 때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도 유일한 방법은 어쩌면 매일 매주의 미사 안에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바라보며 모실 수 있도록 주님 앞에서 익숙해지고 무덤덤해진 우리의 마음을 다시 뛸 수 있게 만드는 것이라 오늘 함께 묵상해 봅니다.
그저 미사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꼭 필요한 새로움으로 다가오시는 주님을 모시기 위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의 거룩한 잔치에 참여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렇게 나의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해 다시 열리고 다시 뛸 수 있는 오늘 하루 보내시기를 이 시간 주님께 함께 청해 봅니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아멘.